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요?
오늘 저희가 대구로 여행을 갑니다.
예! 저희 지금 뭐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희가 지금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왔고
어, 저희가 역사 있는
지금 요 감티 샀어요.
롯데리아에서 감튀를 샀고요.
감티 사고 커피랑 요거 티오피 카페 요거랑 그다음에 여기 보면 아이스크림 미니 멸치 샀어요.
그리고 커피 두 개랑 어, 하나 더 있긴 한데, 그 다음에 구슬 아이스크림 샀어요.
미니 멸치 샀고 그다음에 병, 오늘 저 병원 가서 요거 양치 세트를 샀습니다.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해서 갑니다.
예, 아, 빠빠이.
빠빠이.
가면서 영, 영상도 찍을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예요, 여기?
지금 여기는 동대구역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제 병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케이에프 구사를 샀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어서 병원을 또 가야 돼요.
이제 왔는데 병원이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딱 진짜 어떻게 딱 그게 걸려버려가지고, 그죠?
그래서 저희는 아침밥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밥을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점심을 먹을 계획입니다. 이제 점심 어디서 먹을지 저희는 골라보도록 할 거예요. 렛츠 끼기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예요?
지금 신세계 백화점 지하에 있는 회전초밥집에 왔어요.
먹을 게 없어서 지금 회전 초밥 먹으러 왔어요.
예.
네, 일단 밥 먹고 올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는 코엔 이비인후과입니다. 대구 코엔 이비인후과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자친구가 지금 코가 코가 지금
감기기가 있어서 제가 지금 감기기가 있어서 병원에 잠깐 왔어요. 일단 감기 일단 치료하고 약 받고 이제 놀러 갈 거예요.
좀 다 진료받고 나와서 또 뵐게요.
안녕.
남편님, 얘랑
네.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내 가기 전에 아트박스 잠깐 들렸습니다.
지하 상가에 이제 요거를 flex하러 왔습니다.
저거 두 개 사고 싶대요.
어, 요거
저거 두 개를 다 산다고 하는데.
이거면 거의 한 달치예요, 여러분.
한 달치 초코비래요.
오,
오, 오, 예랑이가 저걸 줬어요.
오늘 제가 flex합니다.
오, 보여주시죠. 오, flex. 이제 가봅시다. Let's go 고링.
여러분 나가서 다시 방송 안녕.
안녕. 오, 오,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아트박스를 갔다가 여기 스파크랜드에 왔어요.
다가 네, 맞지. 오, 되게 되게 신기해요, 안에가.
놀러 왔습니다, 여러분. 오, 또 신기해요. 진짜 신기하답니다, 여러분. 스퀘어 클럽도 있고요, 여러분. 그리고 저기 보시면 뭐 매표소 같은 것도 있고 브이액션 같은 것도 있고 되게 신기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오, 일단 저희 놀고 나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저희는 지금 대구에 있는 빕스에 왔습니다.
빕스에 있습니다. 이렇게 한 접시를 푸짐하게 잘 가져왔어요. 요건 새우만두, 요건 속립입니다, 여러분. 속립. 새우랑 속립이랑 이것저것 가지고 왔어요. 이제 예랑이 걸 소개해볼게요. 예랑이는 요만큼 푸짐하게 많이 가져왔어요. 와, 일단 식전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일단 고기 나오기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빕스에서 밥을 다 먹고 김광석길에 왔어요.
김광석길에 왔습니다. 되게 야경이 이쁘네요.
엄청 예뻐요. 오랜만에 왔어요, 여기. <laughs> 아, 여기.
진짜 추억 돋네요.
그러게요.
여자친구랑 불과 몇 달 전에 온 것 같은데도 진짜 추억이 돋아요, 진짜.
<laughs> 맞아요.
어, 뒤에 개 있어요.
어, 뒤에 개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밑에 있어요. 귀엽죠? <laughs> 안녕.
진짜 개인가요?
<laughs> 안녕.
자, 이제 가볼까? 이제 저희는 시내에서 잠깐 놀다가 집으로 갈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네. 어, 여러분 진짜 해가 빨리 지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이렇게 무사히 데이트를 또 마쳤어요.
아직 남았죠, 하나가?
남았어요. <laughs> 이따가, 아니, 비밀, 이따가 노래방 가서 찍을 거예요.
그것은 이제 안 비밀. <laughs>
<laughs> 딱 걸렸어요.
딱 걸렸네요.
<laughs>
기념으로 저희가 이 뒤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뒤쪽에 보시면 김광선님 모습도 그려져 있으시고요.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
그리고 이쪽에 이런 관광 안내소 같은 것도 있어요.
맞아요. 이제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시내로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오늘 저희가 노래방까지 마치고 오늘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예.
예.
아까 노래방 가는 건 못 찍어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영상을 이, 이제서야 남기네요. 아, 아, 영상을 또 이제서야 남겨요.
네. 저희가, 저희가 오늘 진짜 정신이 없었어요, 여러분.
맞아요. 오늘 저도 병원에 갔다가 이래저래 바빴어요. 그래도 오늘 하루 일정 잘 마무리했어요.
그래도 오늘 하루 아무 사고 없이, 네, 아무 사고 없이 잘 끝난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는 경주로 다시 고고고!
가보시고,
자, 이따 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바이바이.
안녕!